여행은 주니투어.
갑시다. You go on? Yeah, I'm gonna keep walking. 아, 오케이. 내가 날 봐도 무서워서 안 타지 않을까? 이게 맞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Hello, excuse me. Blue Lagoon, where is Blue Lagoon? There. 주차하러 들어왔던 곳으로 나가시면 블루라군 일로 가는 길이라고 하네요. 어, Welcome to Blue Lagoon. 어, 티켓? 어, 이만큼 돼야 되구나. 여기 ticket checking. Ticket. 블루라군 two, three, always I ticket? I buy ticket? 아, one ticket, two ticket, three ticket. 오케이. 와우. 벌써부터 폭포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와, 멋지긴 한데 막 그렇게 환상적인 건 아닌 것 같네. 어, 시원하겠다. 와, 꽤 크네요, 그래도. 아, 여기에 사람이 좀 있네. 아, 와, 미쳤다. 여기가 블루라군 원입니다, 여러분. 계곡 껴있는 식당 들어가면 이렇게 판상 있고, 앞쪽에 계곡에서 물놀이 하잖아요. 물 색깔이 막 그렇게 투명하진 않은데 깨끗한지는 솔직히 모르겠고. 뭐 시원한 거 하나 마실까? 음, How much? Water?
아니, ten thousand kim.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와, 오늘 구명조끼 입고 와야겠네. 바닥이 좀 미끄러워요, 여러분. 이끼가 껴가지고 좀 미끄럽네. 물 깊이는 오 미터입니다. 여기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다이빙 하면 된다는 거. 구명조끼를 안 입으면은 여기에 입수할 수 없나 보네. 이렇게 블루라군 일 구경 끝. 여러분, 블루라군 쓰리에 왔습니다. 블루라군 쓰리는 Secret Lagoon이라고 부르는 블루라군 일, 이, 삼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기도 하고 가장 유명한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와, 확실히 원이랑 느낌은 확 달라. 뭔가 좀 쾌적해. 와, 수심이 깊나?
그래서 다이빙도 하고 점프도 하는 것 같아요.
놀러 오셨어요?
아, 예. 어?
맥주 한잔 하시겠어요? 여기 블루라군에서 토스로 결제할 수 있거든요.
네. 이걸 뭐 사는 걸 토스로 결제라는 거예요?
네, 여기서 지금 매장에서 토스로 바로 결제할 수 있어요. 현지에 있는 큐알을 바로 스캔하면은 바로 여기 현지 돈으로 결제가 돼서.
아. 음. 그냥 업무차 오신 거네요?
네네, 아, 물이라도.
아, 주시면 감사하죠.
네, 지엘엔에서 왔고요. 지엘엔이 이제 토스도 쓸 수 있고 지금 카카오페이로 에이티엠에서 출금도 가능하고 열두 개국, 태국, 캄보디아 뭐, 뭐 사드릴까요?
아, 아, 뭐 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제가 잘, 제가, 아니요, 아니요, 저, 저는 괜찮아요.
라면 드시겠어요? 뚝배기 라면.
저 음료수만.
아,
어쩌다가.
저희 여기 이게 홍보하는, 네.
음, 한국어로 했구나. 한국인들이 많이 오니까 여기다가 하셨구나.
네, 네, 맞습니다. 해외 결제하기 메뉴가 있어요.
네.
그다음에 라오스뿐만 아니라 괌, 싱가포르, 태국, 대만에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라오스를 우선 하고 만깁인데 환율 반영해서 이천칠, 네, 네, 이렇게 하면 끝.
음, 네. 아, 아, 그 자동으로 계산되는구나. 아, 술을 못 마시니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주니투어라고 혹시나 올리게 되면 뭐 모자이크 해주, 해드려야 될까요?
아, 저는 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방콕 지엘엔 치면 정말 후기 많을 거예요.
그렇죠. 방콕이 한국인이 많이 가니까.
예, 예, 예.
여러 군데 움직이는 사람은 이런 게 있으면 편하니까, 여러 군데 있으면.
맞아요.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번창하십시오.
네.
네. 어, 뭐야. 너네 여기서 뭐하니? Very cute, cute. 아, <laughs> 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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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야, 야, 야. <laughs> 어우, 너무 귀엽다 이거. 야, brother, brother.
Same family. I don't know.
아, same family? 어, 귀엽게 생겼어 이렇게. 응? 이빨도 없어가지고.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와, 진짜 귀엽다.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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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근데 블루라군 멋있는데? 확실히 블루라군 쓰리가 더 멋있어요. 그리고 깔끔해. 어... 그냥 짚라인처럼 타고 내려와서 떨어지는 거네. 어, 안녕하세요. 예, 나오면 한번 찍어드릴게요. 아, 반갑습니다. 예, 블루라군 쓰리에 계신 한국인분들. 저쪽에 그네가 있나 본데? 아, 여기 뭐가 있네. 폭포. 폭포도 멋있게 있습니다. 오. 확실히 블루라군 쓰리는 시크릿 라군답게 블루라군 원보다 엄청 깔끔하고 관리도 좀 잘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물도 막 그렇게 더럽다는 생각이 안 들어. 여기서는 좀 발을 담그고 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블루라군 쓰리 구경 마치고요. 블루라군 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라군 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뭐야, 여기 괜찮은데? Wow. 와, 투. Wow. 중간에 약간 그 체력 싸움 할 수 있는, 그래도 넓다. 여기도 쾌적하네. 시원한 맥주 한 잔 마시고 싶다. 아, 맥주 땡긴다. 어, 그래도 괜찮아. 이제 미끄럼틀도 있네. 이쪽 올라가가지고 쭉 내려와서 여기로 딱 도착하는 코스네요. 사람 수는 투가 제일 많은 것 같고 원이 그 다음에 제일 많고 쓰리가 사람이 제일 적었던 것 같아요. 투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솔직히. 뗏목도 있고. Wow. 오. 자, 이렇게 원, 투, 쓰리 clear 했고요. 저는 이제 바이크를 반납하러 한번 가볼게요. 돌아가는 것도 일이야. 아, 어, 도착했다. Thank you. 저 차 타고 가나? 어? 오, 씨, 멋있는데? Thank you. 아, 여러분 이제 바이크 마무리하고 숙소 근처로 왔어요. 약간 신발이랑, 와, 바지도 묻었고 여기도 묻었고 난리도 아니네. 일단은 저는 제 만원짜리 숙소에 들어가서 내일을 위해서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아, hello. I will, I will check out. Thank you. 아, 비가 오네. 지금 방비엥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탐랑 동굴이랑 카약 투어를 진행을 할 거고요. 픽업 장소는 제가 오늘 일박 이일을 하게 될 아마리 호텔이고요. 아침 아홉 시에 저를 픽업을 해온다고 해가지고 아마리 호텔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픽업 장소 도착. Hello, good morning. I will check in today, but I have a tour, a morning tour today, so
You can see me?
they will check my passport. Passport to get here.
Yeah, yeah, yeah.
여러분, my 짐, 아니 my 짐이래. 여러분, 제 짐 호텔에 맡겼습니다. 투어를 갔다 온 다음에 체크인을 하도록 할게요. 호텔 구경 미리 할까? 여기가 방비엥에서 꽤 괜찮은 호텔이에요. 우와, 아마리 호텔은 수영장 있어요. 아, 근데 비가 좀 많이 오는데? Wow. 여기가 아침 먹는 식당인 것 같고 이 오른쪽에는 수영장이 있어요. No diving 일 점 이 미터 딱 제가 키가 일 점 이 미터 요거보다 조금은 큰데 물놀이 하기 충분한 깊이에요. 뭐 다음에 와보도록 합시다. You are here?
Lee Hun Chun.
Yeah, I'm 이현준.
Okay.
This one?
Yeah.
아이고.
아마 저 말고도 투어 신청한 분이 많아서 픽업을 좀 더 할 것 같아요. 비가 아주 맞을 만큼 조금씩 오고 있어요. 그치면 좋겠는데 구름 상황 봐서는 오늘 안 그칠 것 같고, 그냥 이 정도 비만 오면 별 탈 없이 투어를 마칠 수 있을 것 같네요. 맨날 비야 맨날. 여긴가?
Uh, change this car. Yeah.
아, 저다가?
Uh, sorry.
어. This car?
Uh, yeah. Wait a moment. Pick up other place.
아, other people will come?
Yeah, yeah.
아, then can I buy something there?
Yeah, yeah, yeah.
Yeah. 아직 더 오십 분들이 계셔가지고 좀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Yeah, don't forget me here.
Yeah, I will, I will just buy here and I will just around here.
Oh, okay, okay.
Yes.
Okay.
Until what time? What time?
Uh, more five minutes.
Ah, in five minutes? Okay. Hello.
สบายดี
Uh, the lip, lip gloss is dry, so I want to get a little bit moisture.
Lip. This food no color.
Food? Ah, no color? Okay, good. Hello. What's hello in Sabai? Sabai? Sabai di.
Bye.
Sabai di. High five.
Bye bye.
High five. <laughs>
Two งาม
Sabai di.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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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만 팔천 원.
Good sale. ขอบใจ
Thank you. 음, 촉촉한 입술을 가질 수 있겠어. 뭐 좀 마실까? 제가 뭐 좀 마실까? 갑자기, 갑자기. 분명히 오 분 뒤 오신다 했는데 안 오시네. 제가 이제 약간 느낀 건데, 동남아시아 오 분, 십 분은 거의 한국에 한 삼십 분? 사십 분 되는 것 같아요. 매번 이제 얘기한 시간보다 오래 기다려야 돼. 아, 여러분, 뭐가 문자가 하나 날라왔는데 오늘 투어가 불가능해서 내일 가능하겠냐고 물어보네. 제가 내일은 루앙프라방 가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아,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나요?